개인 발표. 네, 시작할게요. 네. 정복왕 김정복을 발표하게 된 오다영입니다. 네. 순서는 이제 개요, 그리고 게임 소개 및 시연, 그리고 추후 개선점 및 질의응답의 순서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먼저 기획부터 말씀드리자면 일단 제목은 정복왕 김정복이고요. 이제 개인 프로젝트이기 때문에 혼자서 개발했고, 이제 C#, 유니티, 포토샵을 이용해서 개발했고, 그리고 이제 장르는 전략이고, 그리고 모바일로 안드로이드로 플레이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제 쉽게 말씀드리자면은 병사들을 지휘해서 세력을 늘리고 세계 정복을 꿈꾸는, 말 그대로 세계 정복을 하는 전략 게임입니다. 애니메이션이 안 나오네요. 일단 그냥 그대로 가볼게요. 이제 이게 타이틀 화면인데요. 이제 처음에는 정복왕 김정복으로 뜨지만 이제 세이브를 하게 되면은 플레이어의 이름으로 이렇게 표시가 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 정복왕 김정복에서 구현에 중점을 둔 핵심 시스템 목록을 말씀드리자면 대화창 시스템, 타임라인 시스템, AI 전투 이 셋에 대해서 이제 중점적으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대화창부터 먼저 말씀드릴 텐데요. 대화창은 이제 이거를 개발하면서 제가 제일 뭐라 해야 되지? 중점을 두고 만든 시스템인데요. 이거는 제 메모장으로 누구나 대화창을 구현할 수 있는 그 모듈을 개발을 했습니다. 이제 양식을 보시면은 메인 테스트 파일과 서브 테스트 파일로 구분이 되어 있는데요. 이게 굳이 구분을 한 이유는 이게 나중에 scripting 작성을 할 때 이게 같이 있으면은 좀 가독성이 떨어질 것 같아서 이제 따로 나눴고요. 메인 테스트의 경우에는 이름과 대사로 이제 나뉘고 그거를 땡땡 이 기호로 그 전과 그 이후로 이제 이름과 대사로 알아서 자기가 구분을 하게 되고, 이 서브 테스트 파일은 그 마찬가지로 똑같은 기호를 기준으로 이제 그 테스트를 출력하는데 이제 부가적인 요소들, 이미지라든지 이미지가 바뀐다든지 이미지에 어떤 이미지를 띄운다든지 그 이미지의 애니메이션 효과를 둔다든지 그런 거를 이제 관리해주는 테스트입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메모장으로 작성만 하면은 이제 누구나 코드를 짜지 않아도 코드에 대해 하나하나 이렇게 텍스트를 입력하지 않아도 대화창을 구현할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네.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하면은 모듈화로 이제 독립적인 걸로 이제 작용을 해가지고 export를 해서 불러오기만 하면은 이거를 그대로 쓰기만 하면은 딱히 뭔가를 건들지 않아도 메모장만 입력하면은 바로 대화창을 만들 수 있다는 건데요. 일단 보시면은 가장 먼저 여기 양식에 대한 알림을 여기에 써줬고, 그리고 이제 메인 텍스트 파일의 이름을 여기 써놓고 서브 텍스트 파일의 이름을 써놓기만 하면은 자기가 알아서 나중에 불러와주고요. 이 사용자 지정 이름의 사용 여부를 말한다는 거는 예를 들면은 플레이어라는 이름을 여기 변경하겠다고 체크를 하고 플레이어라고 쓰면은 여기에 입력해둔 사용자 이름이 나중에 스스로 input으로 받든 뭘로 하든 이걸로 변경이 되게 됩니다. 그리고 이거 세이브는 게임 내부에서 이제 따로 이렇게 해줘야 되는 게 아니라 이것 자체로도 아예 텍스트를 세이브를 해주는 기능을 제공하기 때문에 세이브를 할 때 이 함수를 같이 불러와주기만 하면 되고요. 세이브도 이제 단일 세이브 그리고 다중 세이브, 첫 번째 세이브, 두 번째 세이브 이것도 다 지원을 하기 때문에 세이브 함수만 불러주면 자기가 알아서 처리를 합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띄워줄 이미지만 이렇게 넣어주고 그 다음에 나중에 서브 텍스트를 작성할 때 여기에 있는 이 이미지의 인덱스만 입력을 해주면 나중에 이미지가 바뀌는 효과도 넣을 수 있고 하기 때문에 하고요. 그리고 이제 텍스트가 출력되는 효과, 이게 1로 설정하면은 자동으로 출력 효과 없이 바로 딱딱딱 뜨는데 1 이하로 설정을 하게 되면은 이 텍스트가 한 글자씩 이렇게 물 흐르듯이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이거를 이제 조절할 수 있는 함수도 이제 같이 제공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거는 대화창이 끝나는 시점인데 이제 대화창 호출은 본인이 직접 함수로 지정을 해줘야 되지만 이거 시점 끝나는 시점은 여기 미리 지정만 해두면은 알아서 자기가 꺼지기 때문에 원활한 진행을 할 수가 있고요. 여기도 이렇게 간단하게 설명드렸지만 삭제된 기능으로 이제 다시 설명드리자면 양식에 맞춰서 텍스트 파일을 작성하는 것만으로도 간단하게 대화창을 구현할 수 있고, 대화창의 활성화 및 비활성화도 같이 함수로 제공을 하고 대사를 한 글자씩 부드럽게 출력해준 효과 및 해당 효과의 속도 조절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이제 대사가 아직 출력 중일 때 터치를 하면은 한 글자씩 나오고 있는데 터치를 하면은 다음 대사로 넘어가는 것이 아니라 해당 대사의 전체 문장을 표시하도록 해줬습니다. 그리고 이제 대사 진행 중에도 이미지가 변경 가능하다는 것은 줄 바뀔 때마다만 이미지를 변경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서브 텍스트에도 이미지가 변경되는 글자 수 그거 인덱스도 같이 받기 때문에 만약에 안녕까지 하고 나서 표정이 바뀌게 하고 싶다 하면은 안녕 다음에 그 인덱스를 써주기만 하면은 자기가 알아서 그 이미지로 변경이 되게 됩니다. 이미지의 애니메이션 효과는요, 여기에 포함되어 있는 component 안에 아예 애니메이터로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 목록에서 이제 확인을 하고 불러와 주기만 하면은 자기가 알아서 fade in 되거나 fade out 되거나 부르르르 떨거나 알아서 해주고요. 그리고 이제 대화창이 활성화됐을 때는 그 뒤에 있는 배경을 블러로 처리해줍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서는 함수로서 제공하는 건데요. 이거는 이제 나중에 버튼을 만들었을 때 연결만 해주면은 자기가 알아서 오토가 켜져 있으면 오토를 꺼주고 오토가 꺼져 있으면 오토를 켜주고 하는데, 오토의 경우에는 누르면 이제 유저가 직접 조작하지 않아도 자동으로 대사가 다 나오면 이제 몇 초 있다가 넘어가고 하는 거고, 스킵은 이제 후루룩 대사를 빠르게 넘기는 거고, backlog는 그 과거에 출력됐던 대사들을 이제 하나의 창으로 다시 띄워가지고 읽어볼 수 있게 해주는 겁니다. 30줄 이전 대사, 지금 출력된 인덱스에서 기준으로 30줄 이전 대사까지 출력이 되고요. 만약에 지금까지 출력된 인덱스가 30줄도 채 안 된다 하면은 아예 알아서 계산을 해서 그만큼의 인덱스만 이제 출력을 그 줄까지의 대사를 출력해줍니다. 그리고 이제 사용자 지정 이름은 이제 체크를 해두면은 지정된 이름으로 변환시켜주는 거고요. 세이브 로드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제 독립적으로 이제 세이브 기능을 함수를 제공하는 거고, 여기도 이제 말씀드렸다시피 지정된 문장이 끝나면 자동으로 대화창을 비활성화해줍니다. 이렇게 구현된 기능을 이용해서 이제 게임 내에서 만든 건데요. 이제 보시면은 여기 <laughs> 글자가 사라졌는데 여기 보시면 여기에는 이제 버튼 안에다가 함수를 연결시켜주기만 하고, 이제 이거는 대화창이 켜졌으니 블러 처리가 적용된 거고, 그리고 이제 이거는 이미지를 넣어주기만 하고 텍스트 파일만 작성했을 뿐인데 자기가 알아서 애니메이션 효과가 지정되고 자기가 알아서 이미지가 바뀌고 하는 거고, 이제 이거는 메모장으로 작성한 건데 자기가 알아서 이제 출력시켜주는 거고요. 네, 그 다음에 타임라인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타임라인을 직접 설계하면서 전략적인 전투를 추구할 수 있는데요. 보시면은 병사들은 자동으로 전투를 합니다. AI가 자동으로 전투를 하지만 이제 싸울 때마다 이제 게이지가 모이게 됩니다. 게이지가 모이게 되면은 여기서 이렇게 스킬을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게이지가 이렇게 찼을 때 그 해당 스킬을 선택하게 되면은 여기 보시면은 마지막에 가장 등록된 스킬 카드를 기준으로 해당 스킬의 delay만큼의 간격을 두고 타임라인에 여기 등록되게 됩니다. 그리고 타임라인에 올라가게 되면 이렇게 천천히 상승하면서 여기를 향해서 올라가게 됩니다. 만약에 여기에 올라가게 되면은 스킬이 발동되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만약에 이게 가장 마지막에 등록된 것을 기준으로 하지 만약에 제일 마지막에 있는 걸 기준으로 하지 않기 때문에 만약에 delay가 엄청 짧은 거, 마이너스로 된 거는 이제 위로 올라가기도 하거든요. 만약에 그 후에 달았다면은 그 후에도 스킬 카드가 등록될 수 있기 때문에 전략적인 플레이를 노릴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AI 전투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제 처음에 게임 전투가 시작되게 되면은 그 시작 전에 본인이 직접 병사를 배치를 하고 지정된 숫자의 병사 수에 맞춰서 병사를 배치를 하고 이제 시작을 하게 되면은 자기들이 알아서 싸우게 됩니다. 자기들이 직접 타깃을 찾아다니면서 싸우고 그 토대로 게이지가 모이게 되면서 플레이어는 이거를 스킬 카드로 지휘를 하게 되는 시스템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는 게임 내에서 활용할 수 있는 병사들을 소개하도록 할게요. 이 병사들은 그 자동으로 전투도 하고 그 스킬창에 등록이 돼가지고 만약에 해당 병사가 하나라도 출전하게 되면은 그 병사의 스킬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병사들은 스킬도 다 하나같이 특색이 있기 때문에 잠깐만 소개해드리자면, 기병의 경우에는 기병이 가지고 있는 스킬은 적군의 체력에 비례해서 피해를 주는 스킬이 위주로 이루어져 있고요. 창병의 경우에는 고정 피해, 지정된 데를 고정 피해로 이루어져 있고, 그 다음에 취사병의 경우에는 이제 버프를 걸어주거나 체력을 회복시켜주거나 하는 스킬로 이루어져 있고, 장교의 경우에는 조금 특이한 게 모든 스킬이 자신의 스킬 카드와 연계할 수 있는 구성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좀 이따가 실제로 게임 화면에서 스킬 쪽에서 보여드릴 텐데요. 만약에 자신의 공격 스킬을 강화하거나 자신의 스킬 카드를 전부 최상위로 올리거나 하는 그런 효과를 노릴 수 있습니다. 이 왕의 경우에는 적군에게 디버프를 줄 수 있습니다. 적군의 스킬 카드 대기 시간을 늘리거나 타임라인 전체를 아군에게 유리한 방향으로 개편할 수 있습니다. 네, 그럼 일단 한번 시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는 이게 구글 스토어에 등록이 되어가지고 실제로 다운받아서 플레이하는 것까지 보여드려야 되는데 지금 업데이트 버전을 올린 게 승인이 안 나가지고 그냥 여기에 있는 걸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래는 업적 시스템 같은 것도 들어있는데 아침에 업데이트한 게 아직 승인이 안 나가지고. 처음에 타이틀 화면이고요. 맨 처음에 시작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이름을 입력하도록 합니다. 이 경우에는 한번 저희 선생님 이름을 입력해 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이제 입력을 하게 되면은 처음에 튜토리얼이 시작됩니다. 보시면 한 글자씩 출력이 되는데요. 설정을 켜서 이제 텍스트 속도를 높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빠르게 나오게 되고요. 그 다음에 오토를 눌러보게 되면은 본인이 알아서 진행을 해주게 됩니다. 그 다음에 오토를 꺼보고, 그 다음에는 이제 아직 효과가 진행 중인데 한 번 더 터치를 하면은 이제 전체 대사가 출력되게 됩니다. 그럼 그 다음에는 스킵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럼 이제 대사가 빠르게 넘어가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대사가 끝나는 시점이 나왔기 때문에 자동으로 대화창이 꺼지게 되었습니다. 그럼 이제 잠깐 병사들의 목록을 보여드리면은 이제 이런 식으로 병사들의 스킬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한번 이제 직접 정복을 해보도록 할게요. 처음에는 이렇게 양 옆에 국가, 저희 선생님이 아직 한국을 정복하신 참이기 때문에 양옆에 국가밖에 진출을 못하기 때문에 일본 쪽이 조금 더 병사가 적어서 난이도가 낮기 때문에 일본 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호출을 해줬기 때문에 자기가 알아서 켜지고 블러 처리를 해주고 이제 뜨게 됩니다. 이제 처음에 이게 소개를 해주고요. 시연을 위해서 지금은 좀 많이 등록해줬습니다. 한번 배치를 해보도록 할게요. 병사들이 알아서 싸우면서 게이지가 쌓이게 됩니다. 한번 저도 한번 스킬창을 켜서 정복을, 적군도 AI로 타임라인 스킬을 쓰고 있습니다. 빠른 진행을 위해서 드래그를 해서 이제 일본을 정복했기 때문에 일본에 해당되어 있는 그 보상만큼의 병사가 이렇게 들어오게 되고요. 이제 빠르게 이제 중국으로 가보게 되면 이번에는 그냥 전부 아니다, 두 타입의 병사만 배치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시작하게 되면은 타임라인에는 이제 두 명의 스킬밖에 쓸 수가 없습니다. 한번 그 특이하다고 했던 장교의 스킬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이제 이 유화복전이라는 스킬은 타임라인에 있는 자신의 스킬 카드를 전부 최상위로 올리고 그 바로 밑에 있는 스킬이 이런 식으로 원래는 좀 약한 스킬이었던 거를 강화시켜줘서 이제 두 번 타격으로 바뀌었기 때문에 적은 코스트로 높은 공격을 할 수 있는 스킬로 바뀌게 되는 특이한 구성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제 빠르게 쳐서 게임을 끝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보상을 얻게 되고 이제 두 개의 국가를 정복했기 때문에 다시 이제 호출한 대로 스토리가 뜨게 됩니다. 이제 다음 단계로 이제 정복할 수 있는 국가가 늘어났고 그 다음에 이제 맵을 이제 쭉 보면 이제 계속 무한히 정말 세계 지도처럼 이렇게 반복되는 구성으로 되어 있고요. 보시면 여기 미국 쪽도 항로가 열렸기 때문에 여기로 이제 진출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제 세이브를 해보도록 할게요. 세이브를 하게 되면 플레이 타임과 함께 이제 세이브가 됐다는 그 안내 메시지를 띄워주고요. 이제 한번 껐다가 다시 켜보게 되면 이렇게 타이틀이 바뀌었습니다. 이제 시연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네, 이제 추후 개선점으로는 그 대화창을 좀 업그레이드해서 이제 독립적으로 이제 자기가 알아서 오디오 component를 이용해서 효과음도 띄우고 BGM도 자기가 알아서 그 해당 줄마다 이제 바꾸도록 하고 그런 것도 추가할 수 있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고요. 그 다음에 적군의 timeline AI 라이너도 강화시키고 이제 아직 다른 국가들은 AI가 적용이 안 되어 있어요. 그 timeline AI가 적용이 안 되어 있기 때문에 그것도 추가하고 병사의 종류도 추가할 수 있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질문이 있으시면 받도록 하겠습니다. 없으시면 이제 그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